자, 안녕하세요. 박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놀이는 학생들의 기억력과 집중력을 기를 수 있는 놀이, 기억을 살려라 놀이입니다. 박수 치세요. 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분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지금 서 있고요. 앉아 있고요. 두 분이 제가 어떤 문제를 낼 거예요. 15개의 낱말을 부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다 모두 열중쉬어 자세에서 제가 15개의 낱말을 부른 것을 기억했다가 1분 안에 거기 보드마카로 이렇게 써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몇 개를 맞췄는가 확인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억력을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눈을 떠도 되고요. 감아도 되고, 그거는 이제 뭐 자유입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 주제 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해볼게요. 15개입니다. 자, 마음속으로만 기억하도록 합니다. 돼지바, 설레임, 누가바, 월드콘, 수박바, 투게더, 구구콘, 죠스바, 보석바, 메로나, 비비빅, 폴라포, 더위사냥, 쌍쌍바, 엑셀런트, 총 15개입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서로 협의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가 이거 아이스크림 15개 생각하다가 되게 시간 많이 걸렸어요. 제가 아는 아이스크림 이름밖에 없더라고요. 예, 두 분이 굉장히 호흡이 좋아요. 나눠서 쓰시는 분도 있고, 각자 쓰시는 분도 있는데, 자, 일단 15개만 인정합니다. 16개부터 지우셔야 돼요. 15개만 하고 딱 지우셔야 됩니다. 자, 서로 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15초 남았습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머리 손하시고요. 넣으시고요. 여기서. 자,
친구들이 잘 안 해요. 이럴 때는 딱 머리 손 하시고요. 자, 놓으시고요. 자, 판을 바꿔주세요. 아, 옆판하고 판을. 자, 15개만 해야 되는데, 보시고 넘으시면 아무거나 지우셔야 됩니다. 15개 넘으시면 아무거나 하나 지우셔야 돼요. 이 팀에서. 자, 부르겠습니다. 해당되는 것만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제가 부르겠습니다.
돼지바. 색깔 다른 걸로 하면 더 좋겠죠. 설레임, 누가바, 월드콘, 수박바, 투게더, 구구콘, 죠스바, 보석바, 메로나, 비비빅, 폴라포, 더위사냥, 쌍쌍바, 마지막 엑셀런트입니다.
자, 맞은 개수를 위해 써주시고 상대방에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이야! 자, 상대방에 주세요. 자, 주시고 들어주세요. 우와, 우리 아, 안찐, 못찐 팀 10개. 오, 우리 멋진 욱진팀 14개. 자, 우리 멋진 욱진팀이 1차전 승리하셨습니다. 오, 박수를 쳐주세요. 박수를 잘하고 있는데. 자, 다시 지워주시고요. 이제 난이도를 좀 높여보겠습니다. 이제는 교과서에 나오는 걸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계 여러 나라의 나라 아시죠? 거기에 나온 나라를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두 사람이 좀 호흡이 맞는 벌써 짜서 해요. 약간 이렇게 하겠죠. 머리를 쓰시면 뭐 앞에 거 네가 맡아라, 뭐 뒤를 맡아라, 뭐 이렇게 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벌써 힌트를 드린 거예요. 자, 여기는 벌써 알고 있으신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라 이름으로 해보겠습니다. 좀 어려운 나라로 해보겠습니다. 15개 출발합니다. 12시에 해주세요. 자, 갑니다. 헝가리, 쿠웨이트, 룩셈부르크, 방글라데시, 이디오피아, 카메룬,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포르투갈, 카자흐스탄, 세네갈, 알제리, 리투아니아, 아프가니스탄, 콩고입니다. 준비 1분 드리겠습니다. 시작!
자, 기억을 잡아라. 자, 역할을 나눠서, 두 팀 다 역할을 나눠서 하고 계세요. 예. 아, 갑자기 나라 이름. 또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네, 팔 내려주시고, 자, 팔 바꿔주십시오. 자, 그러면 과연 몇 개 정도를 팀에서 맞췄는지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갑니다. 헝가리. 제가 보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쿠웨이트, 룩셈부르크, 방글라데시, 이디오피아, 카메룬, 이스라엘, 좀 나 빠지세요, 빠지세요. 아, 참, 우크라이나, 포르투갈, 카자흐스탄, 세네갈, 알제리, 리투아니아, 아프가니스탄, 콩고까지 총 15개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 11개, 9개. 자, 주세요. 오, 우리 멋진 안찐 선생님 9개 나왔고요. 우리 멋진 욱진팀 11개. 역시 이번 게임도 멋진 욱진팀에서 이겼습니다. 세 번째 갑니다. 마지막, 우리 학생들이 좋아하는 동물 게임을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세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보죠. 화이팅! 와, 간결하게. 다시 해볼까요? 자, 준비. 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동물 주제로 가보겠습니다. 동물 좋아하시죠? 자, 15개 출발합니다. 12시 하시고, 펜을 벌써 저런 학생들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교실에서. 저렇게 친구를 이렇게 약속 안 지키면 내 친구를 배신할 수도 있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조심해야 돼, 한 번씩. 갑니다. 캥거루, 햄스터, 너구리, 고양이, 토끼, 사자, 호랑이, 코끼리, 기린, 고래, 상어, 물개, 독수리, 비둘기, 까마귀. 총 15개입니다. 자, 1분 동안 쓰겠습니다. 준비, 시작!
Check.
저런, 야, 굉장히 빠릅니다. 야, 자, 옆 사람, 옆 팀에 들리시면 안 돼요. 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10, 9, 8, 7, 6, 5, 4, 3, 2, 1. 그만, 팔 바꿔주세요. 과연 우리 덜찐과 우리 멋진 팀 잘할까요? 부르겠습니다. 캥거루, 햄스터, 너구리, 고양이, 토끼, 사자, 호랑이, 코끼리, 기린, 고래, 상어, 물개, 독수리, 비둘기, 까마귀입니다. 자,
총, 예, 있었습니다. 자, 저 듣기가 좀 힘드신 분이 있어요. <laughs> 자, 바꿔주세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결과를 보겠습니다. 자, 바꿔주세요. 판을 바꿔주세요. 판을 바꿔주시고. 자, 자신 있다고 한 우리 덜찐과 못찐 팀 13개. 와, 우수합니다. 그러나 우리 멋진과 욱진팀 15개 승리입니다. 오, 예. 어? 그래요? 저렇게 친구를 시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 반에는 그런 애들이 없을 거라 믿습니다. 자, 지금까지 놀이를 진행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제는 선생님이 진행하지 않고 한 친구가 나와서 문제를 내고 주제별로 다른 친구들은 맞춰보는 그런 놀이를 하면 훨씬 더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집중력과 순발력이 필요한 기억을 잡아라 놀이였습니다.